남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이다를 좌우명으로 삼으며 사명감에 불타는 구급대원 프랭크는 몇 달째 사람을 제대로 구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과 회의감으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길거리에 쓰러진 로즈란 소녀를 구하지 못한 것이 문제가 되었는데 프랭크는 이에 대한 깊은 트라우마로 무기력감에 빠져있고 급기야 어디를 가던 로즈의 환영을 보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마약과 폭력이 넘쳐나는 뉴욕의 밤거리에는 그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로 넘쳐나지만 프랭크는 자신의 일이 버겁고 무기력하기만 합니다. 그는 당장이라도 일을 그만두고 싶지만 그러지도 못합니다. 반장에게 어떻게든 자신을 해고해 줄 것을 요청하지만 인력난이 심하여 절대 해고해 주지도 않고 본인도 동료들에게 당장 그만둘 거라고 외쳐대지만 공식적인 해고 상황이 아닌 한 그만두지도 못합니다. 죄의식 속에 허덕이며 자기 자신을 다그치지만 삶의 테두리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는 무능한 인물. 프랭크는 스콜세지가 줄곧 다뤄왔던 전형적인 인물의 유형입니다. 긴급한 무전을 듣고 출동하는 프랭크와 레리. 중년의 한 남성 버크가 심장이 멎은 채 쓰러져 있고 응급처치를 시도해보지만 심장은 돌아오지 못합니다. 프랭크는 레리에게 담당 의사를 통하여 사망 선고를 내려줄 것을 요청하고 곁에서 슬퍼하는 버크의 딸 메리에게는 환자가 평소 좋아하던 노래를 틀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프랭크 시나트라의 노래를 재생시키자 놀랍게도 심장박동이 다시 시작됩니다. 급하게 응급실로 이송시키는 프랭크와 레리. 영화에서 소개되는 응급실은 아수라장입니다. 응급실을 찾은 모두가 자신이 가장 급하다고 금방이라도 죽을 것처럼 외쳐댑니다. 의료진은 넘쳐나는 환자들을 감당하기에 빈약해 보입니다. 금방이라도 폭발되어 무너질 것만 같은 분위기인 것이죠. 담당 의사는 버크를 전혀 반기지도 않습니다. 현재 심장이 뛰고는 있지만 간신히 의식만 있을 뿐이라며 사실상 사망 상태라는 것이죠. 환자의 가족들은 기적을 바라지만 이미 뻔한 결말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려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일종의 원죄의식을 가지고 있는 프랭크는 버크가 어떻게든 살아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가족들에게 희망적인 이야기들을 건넵니다. 그리고 버크의 딸 메리에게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것은 남녀 사이의 순수한 감정일 수도 있고 로즈에 대한 원죄의식이 반영된 연민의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영화는 삼 일간의 프랭크 동선을 추적하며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각각의 요일별로 파트너는 바뀌고 계속해서 출동하며 만나게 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프랭크는 점점 더 미쳐갑니다. 자괴감은 극심해지고 빈번히 만나게 되는 로즈의 환영으로 심리적 극단에 치닫게 됩니다. 비상근무는 스콜세지 연출, 슈레이더 각본 콤비의 작품입니다. 이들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함께하며 택시드라이버와 분노의 주먹이라는 걸작을 통하여 영화사에 커다란 족적을 남겼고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문제의 작품으로 전 세계적인 논란을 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비상근무는 두 사람이 함께한 마지막 작품입니다. 영화는 인물 구도면에서 그들의 이전작들을 복귀하는 느낌도 들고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종교적 색채가 직접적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뉴욕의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드라이버라는 설정에서 택시 드라이버와 대비됩니다. 영화 초반부부터 그러한데 지친 얼굴에 잔뜩 화가 난 듯한 표정으로 앰뷸런스를 운전하는 프랭크의 모습과 그의 시점으로 보이는 뉴욕의 밤거리는 택시 드라이버의 주인공 트래비스 비클이 바라보던 뉴욕의 밤거리와 내면적 동기에서 일치합니다. 택시 드라이버를 제작할 당시 스콜세지는 카메라에 담은 뉴욕의 밤거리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옥이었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다만 지옥에 대한 태도는 확연히 다릅니다. 트래비스는 지옥을 바라보다가 직접 총을 들고 심판자로 나섰습니다. 그러나 비상근무 속 프랭크는 지옥에서 부유하는 이들을 구하고자 합니다. 비상근무는 죽음의 경계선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고찰을 제시함과 더불어 현대 인류의 민감한 문제로 제기되는 안락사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감독은 무거운 주제를 이끌어가면서 종교적인 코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사람을 살리는 것에 사명감을 갖고 있지만 계속되는 실패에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무기력감에 빠진 주인공 프랭크의 모습은 신의 구원과 소명의식에 대한 회의감에 빠진 성직자를 연상케 합니다. 비상근무의 영어 원제는 Bring Out the Dead인데 직역하자면 죽음에서 끌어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영화 내내 그려지는 테마인데 스콜세지 슈레이더 콤비의 전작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란 작품에서 예수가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에서 이 주제를 이미 다룬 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예수의 전지전능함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이지만 영화에서의 나사로 사건은 인간 예수가 본인의 신적 능력에 대해 의구심과 두려움을 갖게 되는 장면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영화에선 성경에 소개되지는 않은 나사로의 일화를 추가로 소개하고 있는데, 나사로는 부활 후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찾아와 죽음과 사는 것 중 어떤 것이 더 좋냐는 질문에 죽음과 삶의 차이가 거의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때의 나사로 표정은 유쾌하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기적을 지워내려는 바리새인들에게 살해당합니다. 비상근무의 원죄대로 나사로는 죽음에서 끌어내어졌지만 고통스러운 현실에서의 연장된 삶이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는 문제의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사로를 통해 제기했던 문제는 비상근무에서 식물인간이 된 버크의 상황과 연결됩니다. 프랭크가 괴로워하는 지점도 이 지점이죠. 응급 환자를 살려내야만 하는 직업이지만 사실상 사망에 더 가까운 의학적 경계선에 맞닿아 있는 사람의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이 과연 환자 본인에게나 가족들에게나 유익한 것인가? 영화적 배경 시간으로는 금요일, 프랭크가 출동한 폐허 상태의 건물에는 갓 스무 살로 보이는 두 남녀가 있고 여자는 배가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프랭크가 확인을 해보니 그 여자는 임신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그럴 리가 없다고 자신들은 순결하다고 주장합니다. 성관계 여부를 묻는 마커스에게 남자는 자신들은 철저히 순결했고 담배, 마약, 맥주 등도 전혀 한 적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임신한 여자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거짓 여부를 떠나 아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남자는 이것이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누추해 보이는 곳에서의 출산 장면은 대놓고 예수의 탄생을 옮겨온 설정입니다. 마리아의 목엔 십자가 목걸이가 걸려있기도 합니다. 아이를 출산하는 가운데 프랭크는 그녀의 얼굴에서 로즈의 모습을 봅니다. 다시 상기되는 프랭크의 원죄의식. 인류의 원죄를 위하여 예수가 탄생했듯이 순결을 주장하는 이들의 아기 출산을 통하여 프랭크의 원죄가 해결될 수 있을까요? 여자는 쌍둥이를 낳게 되는데 한 아기는 건강히 출산하지만 또 다른 한 명은 응급실로 이송했음에도 결국 사망합니다. 이 상황은 삶과 죽음의 양면성을 강조하는 장치입니다. 종교적 코드와 마약이 혼재되기도 합니다. 응급실에 실려오는 많은 사람들이 마약으로 인해 발생된 환자들입니다. 어느 클럽에서 마커스가 종교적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의 환자도 마약 과다 복용으로 정신을 잃은 것이었습니다. 마커스는 프랭크가 주사를 놓는 순간에 주변 사람들과 기도함으로 의학적 조치를 신의 기적인 양 위장합니다.
마리아의 출산을 위해 출동하는 순간에 프랭크 발에 밟히는 것도 레드 데스라는 마약병이고 프랭크의 내레이션을 통해 사람을 구하는 건 마치 마약과도 같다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신의 권능이 자신에게 내려진 것 같다는 추가 설명과 함께 말이죠. 프랭크의 뮤즈 메리, 다들 아시다시피 메리는 마리아의 영어식 이름입니다. 메리는 수녀가 되고 싶었다고 고백하지만 고통스러운 현실에 좌절하여 쉼을 얻고자 마약 주사를 맞으러 갑니다. 메리를 따라 들어갔던 마약 판매점에서 프랭크 또한 마약을 복용하게 되는데 그는 약기운에 취해 무의식 속에 파묻혀 있던 고통스러운 기억을 마주하게 됩니다. 후에 이곳에서 총격전이 벌어지는데 프랭크에게 약을 건넸던 싸이란 인물은 발코니 난간에 간신히 매달린 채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두 팔을 벌려 간신히 몸을 지탱하고 있는 모습에서나 옆구리에 창살이 찔린 설정에서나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를 연상케 합니다. 더구나 두 명의 동료가 죽어 있는데 십자가의 예수 곁에도 두 명의 강도가 있었죠. 건물 밑에서 싸이에게 조명을 비추는 이들은 유대인 랍비들이고 옆에선 목이 터져라 회개를 외치는 수녀가 보입니다. 싸이를 간신히 붙잡고 있는 프랭크의 등 너머로 이 광경을 보기 위해 모인 군중들이 보이는데 그들은 당장 떨어져 죽으라고 소리칩니다. 이러한 설정이 성경 속 골고다 언덕의 구도와 유사하게 보이는 것은 결코 착각이 아닐 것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장면에 싸이를 연기했던 클리프커티스는 후에 부활이란 영화에서 실제 예수를 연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영화에서 의미심장한 캐릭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노엘이라는 인물입니다. 노엘이란 단어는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노엘은 응급실에 처음 등장할 때부터 결박된 채 물을 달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갈증을 호소하는 그는 결핍된 인물의 상징이지요. 노엘은 거리로 도망쳤다가 다시 응급실로 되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밤거리에서 깨진 병을 들고 자해하며 자살 소동을 벌이는 것은 물론 길거리의 자동차들을 파괴하며 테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노엘은 프랭크의 내면을 표면화하는 이중자아입니다. 메리를 통하여 노엘은 마약상인 싸이 일당에게 총을 맞은 후 미쳐버렸다고 언급되는데 로즈를 구하지 못하고 미쳐가고 있는 프랭크와 심리적 포인트가 유사합니다. 프랭크 또한 후에 싸이와 연결되어 약을 접하기도 하지요. 프랭크는 당장 구급대원을 그만두고 도망가고 싶지만 그럴 수 없고 끊임없이 자학하지만 자기 파괴를 실행하지도 못하는데 노엘은 프랭크의 파괴 본능을 구체적으로 실행합니다. 후반부에 노엘이 거리에서 자동차들을 파괴하는 곳에서는 프랭크도 함께 자동차를 파괴하기에 이르죠.
노엘은 프랭크의 과격한 동료인 톰에 의하여 심한 폭행을 당하게 되고 죽음의 위기에 다다릅니다. 이때 프랭크가 노엘을 발견한 곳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곳은 후미진 골목에서도 계단을 타고 내려가야 하는 가장 밑바닥 골목입니다. 그리고 노엘을 발견하기 직전 로즈의 고통스런 신음소리를 마주하게 되지요. 프랭크는 최선을 다해 노엘을 살려냅니다. 내면의 가장 밑바닥에서 로즈에게 용서를 구하고 자신의 이중자아를 구해낸 프랭크는 간신히 심장박동만 유지하고 있던 버크를 찾아갑니다. 프랭크는 버크에게서 자신을 보내달라는 내면의 음성을 여러 번 들었는데 급기야 프랭크는 버크를 찾아가 안락사시킵니다. 그리고 마침내 평안을 찾게 됩니다. 스콜세지는 슈레이더와의 첫 작품이었던 택시드라이버를 통하여 트래비스가 보게 되는 시점은 일종의 꿈 같은 상태 혹은 마약을 복용한 것 같은 환각 상태의 느낌을 담고 싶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한 시점은 비상근무에서도 재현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과 내면의 갈등 속에서 마약을 접하게 되는 프랭크. 기술적인 스콜세지는 가중되는 심리적 침체와 알코올과 약의 힘을 빌려서라도 버티려 하는 프랭크의 내면을 특유의 음악 선곡과 편집 기술로 연출합니다. 끝날 것 같지 않는 야간 근무 속에서 프랭크의 심리적 시점은 엿가락처럼 하염없이 늘어졌다가도 군데군데 필름이 끊긴 것처럼 급속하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등장하는 로즈의 환영은 영화에서 묘사되는 주요한 장면들이 프랭크의 시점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지점이기도 하지요. 주인공 프랭크는 종교와 영화밖에 몰랐다고 고백했던 마틴 스콜세지 본인이 투영된 것입니다. 성직자가 되고 싶었던 스콜세지는 그에 준하는 사명감으로 인간 본연의 죄의식을 그리는 여러 걸작들을 만들었지만 오히려 직접적인 종교 영화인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작품으로 세계적인 논란을 겪으며 생명의 위협까지 받게 되었죠. 인간 예수의 내면에 대한 영화적 상상력일 뿐이었다는 그의 항변에도 불구하고 종교계의 격렬했던 반발은 한때 성직자가 되고자 했던 그에게 크나큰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프랭크가 그러하듯 스콜세지 또한 영화라는 사명의 테두리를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근거로 따져볼 때 비상근무는 스콜세지와 슈레이더 본인들을 위한 치유 프로젝트의 일환이자 그들의 문제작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에 대한 항변으로도 여겨집니다. 예수의 마지막 삼 일을 떠올리게 하는 영화적 시간 설정은 마침내 프랭크가 내면의 평화를 이루고 맞이하게 될 일요일 새벽의 의미를 확고하게 합니다. 프랭크는 메리의 품 안에서 어두움을 걷어내는 찬란한 아침 햇살을 맞이합니다. 영화 내내 구원에 대한 냉소적인 시선과 깊은 원죄의식 속에서 자기 혐오의 끝을 내달리던 그에게 거부할 수 없는 신의 위로가 주어지는 것이죠.